그래서 이 이야기가 성경에 역시 나옵니다. 누가 이런 그 이야기를 했을까요? 다른 사람도 아니고 바오로 사도입니다. 여러분, 그 대단한 바오로 사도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한번 보십시오. 형제 여러분, 내 안에 곧 내 육안에 선이 자리 잡고 있지 않음을 나는 압니다. 나에게 원의가 있지만 그 좋은 것을 하지는 못합니다. 선을 바라면서도 하지 못하고 악을 바라지 않으면서도 그것을 하고 맙니다. 남 얘기가 아니죠, 여러분. 우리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그 대단한 성 바오로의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내가 바라지 않는 것을 하면 그 일을 하는 것은 더 이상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자리 잡은 죄입니다. 여기에서 나는 법칙을 발견합니다. 내가 좋은 것을 하기를 바라는데도 악이 바로 내 곁에, 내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. 나의 내적 인간은 하느님의 법을 두고 기뻐합니다. 그러나 내 지체 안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이성의 법과 대결하고 있음을 나는 봅니다. 그 다른 법이 나를 내 지체 안에 있는 죄의 법에 사로잡히게 합니다. 바로 그런 식으로 파고 들어옵니다. 그래서 나는 과연 비참한 인간입니다. 누가 이 죽음에 빠진 몸에서 나를 구해줄 수 있습니까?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구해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. 저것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것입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그분이 목숨 바쳐서 나를 품어주신 그 사랑을 볼 때 그 안에서 나는 비로소 일어설 수 있고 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힘을 찾는다 하는 것이고, 큰 그런 사랑을 느꼈을 때 나는 더 큰 용서를 나도 베풀 수 있게 되고 하나님께 찬미를 드릴 수 있고 또 회개할 수 있는 것이죠. 이 이야기가 누구 이야기라고요? 성 바오로 이야기입니다. 그 위대하신 분 이야기입니다. 하물며 우리는 어떻겠습니까? 여러분, 오늘 이 자리까지 오시면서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지치고 힘들고 더 이상은 이렇게는 못 살겠고 생기를 찾고 싶고 평화를 찾고 싶고 생명의 샘을 찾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에 오셨을 때 어떻습니까? 이 바오로 사도의 이런 심정은 아니었습니까?